앞으로 주한미군은 가족과 3년 이상 한 지역에서 같이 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의 1년 정도의 순환 근무에서 3년 이상의 장기 근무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의정부와 같은 전방지역이 아닌 평택 미군기지를 중심으로 이러한 장기 근무가 이루어집니다. 가족이 장기로 한국에 같이 거주한다는 것은 학교, 병원, 기타 관련된 사회 인프라가 같이 갖춰진다는 뜻이며 평택 미군기지를 중심으로 10만 명 이상의 대형 미군령 군사도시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과 북한이 평택 포함 미군이 10만 명 이상 장기로 거주하는 수도권 지역에 군사도발을 감행할 수 있을까요? 또한 안정적인 군사력의 주둔으로 인해 국내에 투자하는 외국 기업에는 가장 강력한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주한미군 장기 주둔은 이제 한반도에서 변수가 아닌 안정적인 상수입니다. 최근 계속적인 첨단 무기의 한반도 배치, 주한미군 장기 거주의 전략은 미국이 한국을 중국 견제의 가장 중요한 포스트 기지로 삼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며 세계 최강국가와 상호 군사동맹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